내 이웃에게 사랑과 용서를 하기 이전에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해야 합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다면, 달리 말하면 하늘의 양식을 진리로 받아 먹으면 그동안 용서하기 힘들었던 그 사람, 원수로 여겨졌던 그 사람이 사랑과 용서의 대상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죠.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하기 위하여 기도합니다. 주님, 원수였던 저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는데 저는 저 사람이 왜 이렇게 용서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인생에 저 사람을 곁에 두시는 이유가 있음을 깨닫게 하사 주님의 사랑이 저를 통해 흘러갈 수 있도록, 그래서 저 사람도 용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믿음을 주옵소서. 그렇게 기도의 내용이 점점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이 사랑의 빚을 지는 자의 모습이며 우리가 그 자리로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. 내용이 좀 복잡한 것 같지만 내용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습니다. 단순합니다. 이 간구가 어떤 의미인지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?